여러분, 아침은 먹는 것이 좋을까요? 안 먹는 것이 좋을까요? 정답은 먹는 것이 좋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보다 사망률이 남자는 사십 퍼센트, 여자는 이십팔 퍼센트 더 높게 나타난 충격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유럽의 한 논문은 아침 식사를 했을 때보다 아침 식사를 하지 않았을 때 체지방률이 증가하여 비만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꼭 먹어야 되는 아침 식사, 그러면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보통은 간단히라도 빵과 우유, 시리얼 또는 된장찌개, 김치찌개와 같은 국물 요리를 드시는데 안타깝게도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들이 아닙니다. 게다가 흔히 먹는 음식 중에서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이 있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과 추천드리는 음식, 여러분의 아침 식습관을 바꿀 수 있는 내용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우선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공복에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구마입니다. 흔히 다이어트를 할 때 식사 대용으로 삶은 고구마를 먹곤 하는데요. 고구마 역시 공복에 먹으면 좋지 않습니다. 고구마에는 탄닌과 아교질이 함유되어 있어서 위벽을 자극해 더욱 많은 위산을 분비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위장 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의 경우 속쓰림이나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바나나입니다. 포만감이 좋고 맛도 좋아서 흔히 인기가 있는데요. 이 바나나를 공복에 먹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나에 들어있는 풍부한 마그네슘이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바나나 한 개에는 사십팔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는데 빈속에 먹을 경우 혈액 내에서 칼륨과 마그네슘이 불균형을 이루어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감입니다. 감에는 비교적 많은 펙틴과 탄닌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위산과 화학 반응을 일으키면 용해되기 어려운 겔 덩어리를 생성하여 담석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장 운동을 둔하게 할 뿐만 아니라 소화가 잘 되지 않으므로 감은 빈속에 먹지 말아야 합니다. 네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용해성 수렴 성분과 펙틴이 풍부한데 몸에 좋은 음식으로만 보이는 토마토도 공복에 섭취할 경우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합니다. 빈속에 먹을 경우 토마토 속의 펙틴 등이 위산과 결합해 화학 반응을 일으키게 되고 융해가 잘 안되는 덩어리로 변해 위장을 막을 수 있으며 위의 내부 압력이 증가하고 위장이 팽창하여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좋을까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다음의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감자입니다. 감자는 알칼리성 식품이라 위의 점막을 보호하는 데 유용하고 몸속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는 비타민 B의 판토텐산과 비타민 C 등이 풍부하게 있어서 위산이 적은 아침 공복 시간에 먹으면 효능이 좋습니다. 그리고 칼륨이 풍부해 급격히 혈압이 올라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아침 쌀밥 대용으로 손색이 없는 음식입니다.
두 번째, 꿀입니다. 아침에 먹는 꿀은 몸의 활력을 가져와 잠을 깨는데 도움을 주고 장운동을 촉진하는 효능이 있어 변비 완화에 좋습니다. 꿀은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당분으로 구성된 단당류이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흡수가 쉽고 영양가도 풍부합니다. 또한 꿀에는 미네랄 성분과 비타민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정신적으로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혹시 그냥 먹기 어려우면 차나 우유에 섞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으로 인과 철분, 비타민 A가 풍부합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신진대사가 일시적으로 저하되는데 에너지 공급이 되지 않아 일종의 소화작용 중단 상태가 된 것입니다. 이때 달걀을 먹어준다면 신진대사를 쉽게 올릴 수 있어 공복에 좋습니다. 또한 각종 항산화물질이 면역력을 증진시키고 저칼로리 고단백 식품이라 포만감을 주어 하루 시작을 든든하게 해줍니다. 네 번째, 양배추입니다. 공복 상태가 오래 유지되면 위산의 분비로 염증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고 궤양이나 장염 같은 소화장애가 발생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때 양배추를 먹어주면 비타민 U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위의 점막 재생을 돕고 보호해주어 위염이나 위궤양에 좋습니다. 또한 각종 비타민과 식이섬유, 섬유질이 풍부해 적은 양으로도 배고픔을 해소하기에 적합합니다. 추가로 식이섬유도 풍부해 배변 활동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이입니다. 오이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위산이 과다해지는 현상을 막아줍니다. 또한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러한 성분들은 오이 껍질에 많으므로 꼭 같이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비타민 K와 칼륨, 마그네슘이 있어 혈압을 낮춰주고 골밀도 상승, 혈당 수치 감소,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복습 정리하겠습니다. 공복에 먹지 말아야 할 음식 그리고 추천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먼저 먹지 말아야 할 음식으로 고구마, 바나나, 감, 토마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추천하는 음식으로는 감자, 꿀, 계란, 양배추, 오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저의 전문 지식으로 정성을 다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 드리겠습니다.